안녕하세요, 앞으로 간다입니다. 오늘도 역시 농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볼락도 꾸준히 다니고 무늬오징어 탐사도 다니고 있는데요. 볼락 지그게임은 여전히 나오기는 하지만 활성도는 좀 줄어든 느낌이고 산란무늬는 늘 그렇듯 여전히 힘이 듭니다. 수온이 드디어 17도를 넘어서면서 몰이 색도 변하고 녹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그만큼 떠다니는 몰도 많아서 요령껏 낚시를 즐기셔야 합니다. 이날은 minnow에 반응이 없어서 메탈 스핀바이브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treble hook이라 농어도 한 마리 갈무리 중 몰에 걸려 놓쳤고 볼락은 몇 마리나 같은 이유로 놓쳐버렸습니다. 표층이 보이지 않는 나이트 게임에선 더더욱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 적절한 루어와 바늘을 선택하셔서 봄철 루어를 더욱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왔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이야. 자. 고맙다. 잘 가라. 고맙다. 으쌰.
어. 아이씨. 아, 딴 생각했다. 그치, 수초 아니지? 어. 아씨, 미치겠네. 아, 근데 이거 농어가 아닌데. 어, 따라온다. 뭐, 아. 너무 작은데. 뭐지? 볼락 같은데? 아, 볼락이네. 우와, 크다. 아, 강제로 뽑았다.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우와.
물질하러 나오신 주민분 망태도 들어드리고 질긴 자리도 잘 정리해서 철수합니다.
자, 고맙다, 잘 가라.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잡기도 많이 잡고 놓치기도 많이 놓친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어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